코스모스가 만개한 당진시 석문국가산업단지입니다. 이곳 음악분수대는 분수에 맞춰 신나는 음악과 화려한 불빛쇼를 볼 수 있는 곳으로 많은 시민과 관광객이 찾는 당진의 대표적인 지역 명소입니다. 하지만 힐링 장소라는 말이 부끄러울 정도로 석문국가산업단지의 관리 감독은 전혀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쉼터가 되어주는 공원은 무성하게 자란 잡초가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사람들이 앉아서 쉬도록 만든 벤치는 쓰러진 나무 조각으로 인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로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가 우거진 인도를 따라 겨우 걷다 보면 이렇게 쓰러진 나무로 인해 통행조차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풀로 뒤덮인 자전거 도로도 이미 오래전부터 관리가 되지 않고 있었다는 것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서대학교 맞은편 도로. 이곳에는 지난 십육 일 태풍 페이파로 인해 쓰러진 나무가 있습니다. 열흘이 지났지만 뽑힌 나무는 어떠한 처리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고사된 나무도 문제입니다. 나무를 심어만 놨지 이렇게 말라서 벌레가 낄 정도로 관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관리번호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관리가 되지 않을 뿐더러 아예 나무 인식표의 글씨가 벗겨져 보이지 않는 것도 수두룩합니다.
석문 산단에는 이렇게 말라가는 나무가 한두 그루가 아닙니다. 당진시와 관계부처는 국가산업단지란 이름에 걸맞게 깨끗하고 안전한 시설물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루빨리 석문국가산업단지 내 관리 감독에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한국네트워크 뉴스 김주남입니다.